아빠 잠시만. 이거 휴지 하나 줘. 그
아, 우리, 우린 아침에 항상 라떼잖아.
근데 이거
여보, 여보 원하는 거 시켰어.
근데 왜 플라스틱 컵이야? 응. 컵 좀 특이해. 아.
그지? 컵이 특이하더라. 편의점에서 그저께 산 타마고 샌드위치와 여기 근처 이거 뭐지?
어, 근데 이거 하나 더 없는데?
아, 너 닦으면 되죠?
붕어빵 가게입니다. 핸드폰으로 다시 촬영을 개시합니다. 여기는 신주쿠 알펜 도쿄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건너?
안 건너도 돼.
와, 고질하다. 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 알펜 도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원래 비싼 브랜드인가 보네.
아, 엄마.
응?
이거 이월 버전이니까.
어? 여기 스티커 있네. 어, 뭐지? 어?
성지로냐, 그치?
그러니까 이것도 멋있다.
스시 잔마이에
근데
어차피 라면 양이 많진 않잖아.
왔습니다.
라멘집이 살짝 멀긴 해. 육백 미터야.
그 매월 이, 아, 매년 일월 일일 날 그해 가장 비싼 참치를 사.
스시 잔마이에 왔습니다.
그래서 그걸 경매에서 사가지고 그거 이거 써놓은 거 있잖아.
아, 그거 하는 사람이구나.
그 해체하는 작업 이 사람이.
아, 스시 잔마이. 그 이 사람이 그 사, 그 사장님.
어, 어, 그 사람이.
그 다음에 그 시장? 스즈키 시장?
야, 치키시장.
거, 스즈키 시장?
거기 일 호점 있어.
거기도 저거 모델 있고, 오사카에도 있다는 거지?
본점 있어. 아빠 마끼부터 볼게. 넌 마끼 안 먹는다고 그랬지?
안 먹어.
세트를 안 먹고 단품으로 전부 시켰습니다.
어, 롤도 있다.
아, 롤도 있어?
캘리포니아 롤.
오, 롤.
어떤 거?
얘랑 얘가 뭐가 다르냐?
아, 그럼 캘리포니아다. 나 그런 거 같아.
시음인가? 오미키?
오미끼라고 했는데 미키 상품인가 보다.
<laughs> 음, 어, 나한테 있었네.
와사비 그래도 한 입 드셔보세요.
맛있다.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음, 우리 좋아하는 걸로만 잔뜩 나왔네.
와, 이거 계란 되게 신기하다.
오, 어때?
맛있다고.
간장이 두 가지 종류 있어요. 맛있다.
생선을 넣어서 기름기가 있는 거야.
아, 사진을 찍어.
지금 우리는 이 차로 라면집을 갑니다.
여기 비쿠 카메라다.
스시를 그렇게 먹고 배를 비워서 로마 친구가 추천해준 집으로 가서 이 차를 먹을 생각입니다.
나는 밥좀 그 카메라
아크테릭스 건물이 보입니다. 건물 전체가 아크테릭스. 그 유명한 고양이. 이 동서로 가로지르는 지하철의 그 지하도를 걸어가지고 이제 신주쿠가 좀 파악이 돼.
어, 이렇게 이어, 이어지는 거야. 어, 그지.
어, 나는 아예 못 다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일월 일일이라서 그런지 식당이 문을 많이 닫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열려 있어가지고 어, 사람들이 열린 식당에 줄을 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이런 데는 어쨌든 제법 식당들이 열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햄버거도 있고.
야, 양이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어, 엄청 짜. 근데 맛은 있어. 뭐라고 했어?
왜 좋아해?
이게 뭐야? 소리. 아. 아니, 렌탈에 우리 들어왔다. 우리가 내린 들어온 역이었네. 근데 어디로 가야 된다고? 신주쿠 아니야?
다시 진보초역에 도착했습니다. 이 지하철 벽에 어쩌면 책을 상징하는 어떤 마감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러네.
너무 신기한데?
지하철 안에 있는 스타벅스입니다. 신기합니다. 점에서 커피를 하나 샀는데 정말 맛이 없는 커피를 하나 먹고, 여기가 지금 남편이 설명했는데 평일에 오면 장관이라면서 전부 이 건물들이 다 통으로 서점이네요. 이게 평일에 오면은 책을 다 디스플레이를 밖에 해놨다고 해요. 이 서점 건물들이 막 보이면서 또 저쪽 섹션에는 스포츠 건물들이 막 보이는데 책 또 스키샵에 들어왔습니다. 와, 부츠 하나에 백오십만 원씩 하는 거야. 슈퍼 스포츠. 음.
이 스키는 뭐 물건은 더
와, 포카 사고 싶은 사람들은 진짜 좋겠다. 이번에는 빅토리아 샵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손이 기다리고 있어.
응?
로이스 초콜릿.
음.
나는 술로 할까?
술?
어.
여보, 그거 카드 가지고 있어?
카드로 계산하면 되나?